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 박지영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 제가 독서, 학습만화, 약이 되는지 독이 되는지, 아, 그럼 독이 되는구나, 속독력이 <laughs> 키워지는구나, 우리 아이가 어휘력, 그리고 상상력, 그리고 읽기 능력이 모두 떨어지게 되는구나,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구체적인 방안, 첫 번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이랑 타협을 하셔라. 네가 학습 만화를 한 권 읽으면 이거를 한 권 정도 읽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아이랑 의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엄마 또 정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네, 그런데 그랬을 때 줄글 독서는 아이가 읽었던 학습 만화랑 좀 유사한 내용이 줄줄이 되는 연계 도서를 읽어주시면 좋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두 번째는요. 아이가 책을 좋아하게 만들어야 돼요. 자, 아이가요. 책을 좋아하게 만들기. 자, 아이가요, 줄글 독서를 딱 줬는데요. 그것도 안 읽어. 그러면 너무 짜증나고 엄마 속상하잖아요. 아유, 그래, 그래, 학습 만화라도 읽어. 이렇게 되거든요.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가 그거는요, 사실 별타쌤 독서 치시면은 전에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들기 쫙 나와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간략하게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아이들을 시리즈물을 많이 권해주셔야 돼요. 엄마가 책을 잘 권해주셔야 아이에 맞게 아이가 좋아할 만한 시기에 아이가 좋아하는 책을 딱딱 권해주셔야 책을, 제가 독서는 뭐라 그랬어요? 네, 깊이 생각하고 천천히 읽는 거라 그랬어요. 깊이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나의 관심 분야가 아니야. 그러면은 깊이 생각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엄마가 적절한 책을 슥슥 권해주셔야 돼요. 근데 엄마도 뭐 알아야죠. 그죠? 그래서 제가 뭐 이런 시리즈물을 하나씩 연령에 맞는 도서 있죠. 아이의 연령에 맞는 또래 동화를 많이 사주시면 좋아요. 이런 또래 동화. 이거는 지금 6위까지가 제가 어린이 베스트셀러 6위까지가 다 만화책이었어요. 그죠? 근데 7, 8, 9위가 이 <laughs> 떡집 시리즈거든요. 만복이네 떡집, 소원이네 떡집, 그리고 장군이네 떡집인데요. 만복이네 떡집 한번 재밌게 읽어라. 우선 딱 한번 줘보세요. 한번 좋아해. 그러면은 네, 그 다음에 이거 다른 시리즈 있던데 하나 더 사볼까? 하나씩 하나씩. 이거 괜찮다던데 이렇게 세고 딱 주시면 안 읽어요. <laughs> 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또래 동화를 좀 찾아주시는 게 되게 좋다. 그 다음 제가 또 하나 권해드릴게요. 이건 뭐냐면요. 1년 12달 그림책 놀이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12달 동안 그 각 달에 맞춰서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권해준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하나, 자, 3월에는 어떤 책을 읽으면 좋을까? 그거에 대한 내용이에요. 근데 3월에는 어떻게 해요? 유치원을 가고 학교를 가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에 관한 책을 읽어주시면 좋다. 선생님은 몬스터라는 책이라든가 지각대장 존, 그리고 틀려도 괜찮아, 뭐 이런 식으로, 네, 우리 선생님은 괴물, 선생님이 싫어하고 나는 좋아하는 것. 이런 식으로 그 아이가 3월에 고민하고 있는 것, 3일에 생각하고 있는 책들을 적절하게 굉장히 잘 권해주셨어요. 그리고 여기서 딱 보고 아이랑 얘기하시는 거예요. 어떤 거 사면 좋을까? 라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가 또 흥미있는 분야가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 개월수에 맞춰서 그 달에 맞춰서 아이들이 깊이 생각할 수 있고 흥미로워하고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엄마가 적절하게 책을 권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또 하나 말씀드린 거 뭐였죠? 책은 빌리지 마셔라 라고 얘기 드렸어요. 책을 꼭 구매해 주셔야 된다. 그 이유는 제가 너무 기니까 저기 채널에서 한번 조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별타쌤 독서 한번 해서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드는 비결 제가 가득 실어놨거든요. 그 중에 하나라도 맞으면 다행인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꼭 같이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예요. 세 번째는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가장 포인트. 아이가 학습 만화를 줄이고 책을 읽을 수 있게 해주는 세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요, 엄마가 책을 읽어주는 거예요. 자, 어머님들 책 언제까지 읽어주셔야 되나요? 아이 책 언제까지 읽어줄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어머님들이요, 대부분 안타까운 게 뭐냐면요, 아이가 읽기 독립이 시작되면서부터 책을 딱 안 읽어주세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책 읽는 횟수가 더 줄어들고 그러거든요. 근데 독서학자 중에, 외국에 있는 독서학자 중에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 하루에 15분 책 읽어주기에 대한 그런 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하루에 15분 동안 아이를 책을 읽어줬을 때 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적어도 중학교 때는 읽어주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도 15분 말씀드리고 싶지만 거긴 외국이고 <laughs> 우리는 제가 5분 아이랑 책을 읽어줬을 때 어떤 점이 달라진지를 말씀드릴게요. 네, 5분을 읽어주고 언제 읽어주면 좋은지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 아이가요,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하기 바라시죠? 모든 어머님들이 그거는 바라는 바예요. 그죠? 우리 아이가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하기 위하여 세 가지 교육만 해주시면 돼요. 이 세 가지만 딱 갖춰 있으면 아이가 정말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어요. 제일 처음은 지식교육, 지식이 많아야 되고 지능교육, 기본적으로 읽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인성교육. 이 세 가지만 아이를 잘 교육을 시키면요, 아이는 훌륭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러면 이 교육을 잘 시키기 위하여 아이가 갖춰야 할 능력이 있어요. 이걸 잘 아이가 습득하기 위하여. 그건 뭐냐면요, 듣기, 읽기, 말하기, 네, 쓰기. 이 능력을 네 가지를 골고루 갖추고 있어야 이 교육 세 가지를 다 잘 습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이 되는 게 뭐냐면 듣기 능력이에요. 듣기 능력. 듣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왜요? 수업도 듣는 거죠. 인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그것도 듣는 거죠. 듣고 이해하고 생각하는 게 듣기 능력이 가장 기본이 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님들 듣기 능력을 어떻게 신장시키고 계세요? 네, <laughs> 듣기 테이프 들어주세요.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특히 지금 코로나로 사람들 만날 일이 없잖아요. 저도 듣기 능력이 좀 약간 떨어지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어린이들을 지금 듣기 능력을 굉장히 키워주셔야 될 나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게 뭘 해주셨냐면 책을 읽어주셔야 된다는 거죠. 책을 읽어주시고 생각하게 만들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깊게 생각하는 힘, 그리고 책을 읽고 듣는 힘, 듣고 듣고 이해하는 힘, 이런 것들이 생긴다면 아이는 학습 만화에 대해서 확 줄어들 수 있어요. 그래서 듣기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요, 듣기 능력이 그렇게 중요한데 대부분 말한 듣기보다 읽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듣기 능력을 굉장히 균형 있게 만들어주시는 방법이 뭐냐면 책을 읽어준다는 거예요. 자, 책을 읽어주면 아, 언제 읽어줘요? 갑자기 엄마 하나도 안 읽어줬다가 그냥 책 읽어주면 갑자기 헐, 엄마 왜 이래, 그죠? 아이들이 그럴 줄 몰라요. 그런데 어떻게 해주시냐면 가장 좋은 게 5분 어떠면 아침밥을 먹거나 간식을 먹을 때 엄마가 식탁에 앉아서 딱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5분 동안 아예 투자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책 어머니 아무 책이나 읽어주셔도 돼요. 신문 사설을 읽어주셔도 되고 아이의 뭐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학년이나 연령에 맞춰서. 근데 저는 정말 유아부터 초등학까지 이 책 권해드리거든요. 굿나잇 스토리 하루 5분이에요. 딱 5분 읽으면 돼요. 그러면 이게 여러 가지 스토리가 들어있는데요. 엄마가 사실 아이한테 되게 낯간지럽게 예쁜 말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는 아이가 밥을 먹고 있어요. 아침밥을. 그럼 엄마가 읽어주는 거예요. 옆에 앉아서. 이게 딱 5분 읽어줘요. 근데 내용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휘청 갈대와 꽃꽃 떡갈이거든요. 곳곳 떡갈. 네, 어떤 거냐면요. 어느 강가에 갈대랑 떡갈나무가 나란히 자라고 있었어. 그런데 갈대는 가늘고 약해서 바람이 아주 살살 불어도 막 휘청거려. 그래서 별명도 휘청갈대야. 근데 떡갈나무는 아주 굵고 튼튼해서 바람이 암만 세게 불어도 곳곳이 서 있어. 그래서 별명도 곳곳 떡갈이야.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이제는 막 놀리는 거예요. 너 갈대는 뭐 아유 오래 살아남지 못하겠구나 막 이러면서요. 근데 어느 날 바람이 세게 불어요. 갈대는 점점 낮게 숙인 채 이리저리 흔들렸다. 하지만 떡갈나무는 온몸에 힘을 잔뜩 주고 바람과 싸워 맞섰다. 휘잉 휘잉 폭풍이 갑자기 폭풍으로 변했어요. 바로 그때 우지꾼 뚝!
이게 무슨 소리야? 세상에 떡갈나무가 부러지는 소리잖아. 네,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갈대는 어땠을까? 여전히 그 자리에 서 있었어. 그러면서 마지막에 엄마가 한마디를 해주게 돼요. 뭐냐면요. 부드러운 것이 강할 때를 이길 때도 있어. 슬픈데도 안 슬픈 척, 아픈데도 안 아픈 척, 힘들어도 안 힘든 척. 그렇게 꾹꾹 참는다는 건 강한 게 아니야. 슬프면 슬픈 대로 눈물도 흘리고, 아프면 아픈 대로 소리 한번 지르고, 힘들면 힘든 대로 한숨 한번 내쉬고, 그렇게 부드럽게 바람 따며 바람 따라 춤추며 꺾이지 않는 갈대처럼 천천히 부드럽게. 네, 너무 예쁜 말이죠. 아이들이 아침에 엄마가 이런 책을 읽어준다면 정말 큰 듣기에 힘이 되기도 하지만 마음도 굉장히 인성교육까지 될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제가 요거 권해드립니다. 자, 읽어주면 좋은 게 아니라요. 읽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학습 만화도 줄이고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만들고 듣기 능력이 신장되면서 아이가 훌륭한 어른으로 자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학습 만화 결론 내릴게요. 학습 만화는요, 제가 생각할 때는요, 책을 읽히고 싶은 부모님, 책을 읽기 싫은 아이, 그리고 뭐예요? 책을 팔고 싶은 출판사, 이 3자가 담합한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결과물에 우리가 네, 같이 이렇게 막 넘어가시면 안 되는 거죠. 학습 만화랑 싸우셔야 합니다. 그죠? <laughs> 아이랑 제가 요 읽어주는 이런 하루에 5분 꼭 투자해 주셔서 같이 읽어주세요. 굿나잇이지만 꼭 낮에 읽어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결론을 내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의 열렬한 성원과 네, 응원 덕분에 드디어 1000 구독 달성을 했습니다. 저도 사실은 뭐 쉽지 않은 결정이었어요. 네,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적인 학교도 그만두면서 어머님들한테 엄마표 공부에 도움을 드리고자 이 험난한 유튜브의 길로 들어서게 된데요. 1000 구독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1000 구독 이벤트로 이 책 갖고 싶으시죠? <laughs> 네, 요거 제가 추첨해서 이벤트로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네, 여기 밑에 뭐 댓글 남기고 이러면요, 사실 너무 길 것 같고요. 인스타그램 하시죠? 네, 인스타그램에 별타쌤 치시면 제 피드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거기에 제가 이벤트 창 하나 열어놓을 거예요. 거기에 별타쌤을 네, 삼행시 지어주시면 추첨해서 <laughs> 제가 이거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벤트 5번 제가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모든 1000권 사서 다 드리고 싶어요. 근데 예, 아직은. <laughs> 네, 그래서 요거 5권 인스타그램에 별타쌤 치시면 이벤트 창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 말씀 드리고요. 자, 여러분의 고민, 엄마표 공부 행복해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별표 타파!